유튜브 울트라TV의 갬초입니다. 자, 오늘 볼 것은 브롤스타즈인데요. 브롤스타즈에서 한번 레온 누구랄지 고민이 되는데요. 일단은 최소에서 요걸 해야겠습니다. 여기서 네, 그립, 네, 거스가 가장 많고요. 맵을 좀 보겠습니다. 아, 이건 거스가 안 좋을 텐데. 아, 그래도 테스트니까 깨줘야죠. 가겠습니다. 그리고 또 뭔가 바뀌었더라고요. 한국 아이돌이라는 겁니다. 저기서 거스 있네. 거의 다 원거리가 많진 않네요. 아니, 왜 우리 원거리 있는데. 뭔데 우리 원거리. 아니, 코디야. 야, 튀야, 야, 튀야. 아니, 솔직히. 아니. 이거 선방 너무했지. 야, 가지마, 야, 가지마. 야, 튀어, 야, 튀어, 야, 튀어. 야, 얘들아, 튀어라. 아싸, 아싸. 야, 나 방어막 있는데. 방어막을 누구한테 쓸까 하나. 야, 내가 너한테. 네, 이렇게 이겨버릴 거예요. 탱의 신이 너무 세네요. 거스. 그리고 얘가 그거야, 멜로디가. 아, 근데 이게 우리가 원거리가 잘 이렇게 잘 나오진 않네요. 야, 튀어. 튀어, 튀어. 냠이. 남 때리고, 때리고. 선방이야, 선방. 선방이야, 선방. 야, 선방 치고. 죽었다, 죽었다. 컷. 선방 치고. 선방 치고. 선방 치고. 근거리 발로 가면은 슥. 근데 아니, 왜 그걸 또 덤벼드냐. 와, 나 죽을 뻔. 컷. 나 죽어요, 죽어. 아, 제발. 오, 이걸 살아? 이렇게 좀 할게.
아싸. 운빨이 좋네요. 팀 운빨이 계속. 근데 이렇게 해서 안 끝날 것 같으니 다른 퀘스트를 깨보도록, 딴 데로 가보도록 하죠. 네, 누굴 하냐. 잠깐만요. 칼! 원래 퀘스트가 좀 밀렸네요. 제가 그거를 좀 안 하다 하다 보니까 몇 주일 걸렸나. 아, 팀빨 왜 이렇게 안 좋아? 아니 왜 모티스냐 넌 또. 가자 쓰고. 가자 뜨고. 오마이가 뭐 신대로. 오마이가 뭐 신대로. 저 못 죽여? 아, 저 못 죽인다고? 일단 끝! 좀 때린다. 어? 뛰어야, 스튜, 스튜. 저 쓰고. 빨리 와요, 빨리 와. 얘네 거기 있는 거 다 알아. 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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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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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과. 끝, 끝, 끝. 자, 다 끝냈고. 나 체력 없다. 자, 좀 견제해라, 견제. 쿨견, 쿨견이야. 콜드 견제. 쿨견. 너는 끝, 끝. 아싸. 일단 지금 궁이 있고 가젯도 하나 남아있는 상태라서 잘하면 이길 수도 있죠. 일단 좀 맞고 끝. 견제 좀 할게요. 비싸! 000. 아, 저 절대 못했네. 야야야야, 야, 꺾고 죽어. 아, 제발. 아, 근데 이거 하필 남은 상대가 포코라 이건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미리 역해놓는다고? 역다를 해놓는다고 벌써? 조이고 있는 상황인데. 아, 이걸로 위치를 바꿨어요. 어떡합니까? 막상막하의 상황. 솔직히 이건 너무했다. 네. 공. 아니. 가까이서 공 쓰려고? 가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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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공. 아이고, 아, 누가 먼저 기다리나. 아니, 이거예요. 아, 이거 진짜. 내가 포커한테 공 쓴 게 다 내 잘못이. 포커한테 공 써, 공 써. 화장 들고. 다 했거든요?
일단 한 명 잘랐고 자르고요. 야, 튀고, 야, 튀고, 야, 튀고, 야, 튀고, 야, 튀고, 야, 튀고, 파 튀고. 너무 갔거든요? 저 한 명 있다. 야, 저기 한 명 있대. 야, 야, 저 못 죽여, 못 죽여. 죽여봐. 못 땄어요, 못 땄어요. 아싸! 이게 칼리니까 잘 되긴 했는데. 아, 칼 이거 피해주기. 아, 이게 진짜. 받아야지. 100원 받고. 이게, 진짜, 이거 어떻게 해야 돼? 514번이니까, 야, 가지 싫어. 딸피만 죽일 수 있겠네. 아, 칼이 또 나와, 여기서? 아, 난 다크호스 할랜데? 저거야, 저거야. 야, 너 왜 이렇게 가? 야, 빨리 튀어! 야, 튀어, 튀어. 가자, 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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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고. 아, 저걸 또 저렇게 피하네. 나 같은 상황이면 내가 했다. 끝! 이건 누가 봐도 우리가 이겼고요. 아, 근데 이게 문제야, 이게 문제. 일단 쟤 죽였는데. 궁이 있거든요, 파퍼가. 지금 우리 파퍼는 궁이 있어요. 내가 얘 좀 캐리해줘야 되거든요. 자, 맞아, 빨리 궁. 아, 이렇게 끝냈다. 네, 가지런히 카라. 적었네. 제가 브롤을 한 지 얼마나 됐을까? 이제 12,000이네요. 12,000 감사합니다. 12,200 감사합니다. 거스가 풍선이 없으면 당연히 이제, 아, A 아닌 진짜? 아이고, 전용핀? 전용핀? 전용핀이야, 뭐해, 뭐해. 야, 붙지마. 붙지마. 사람 죽였고, 불댐으로 죽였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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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가자, 지금. 진짜.
그래서 부수고, 부수고. 너 같이 사용하자. 견제, 견제해주고. 견제해주고, 견제. 견제야, 견제, 견제. 견제. 이렇게 죽네. 좀 하지 마라. 좀 하지 마. 끌려와라. 왜 이렇게 아프냐? 일단 끝내고, 끝, 끝. 그치, 왜 이렇게 아프노? 제발, 나 죽어, 죽어, 죽어. 졌다, 이거. 아, 졌는데요, 제가. 디슈가 더 나을라나? 저는 디슈가 더 낫겠지? 어차피 너가 낫겠으니까 캐스트. 그렇겠죠. 아, 그리고 제가 종종 한세 뉴비한 TV와 제가 같이 브롤을 하긴 로블이나 브롤을 하긴 하는데요. 제가 어떤 사이냐면, 어떤 사이더라? 절친 사이? 그 정도입니다. 왜 급동마려운 무빙이냐? 일단 컷. 제발, 제발 좀 죽어라. 아, 저 와파, 야, 와파 이거. 이럴 때 와파는 솔직히. 이럴 때 와파는. 야, 나 죽어, 야. 야, 튀어, 야, 튀어. 야, 뭔데, 뭔데, 뭔데. 내 구석에 있잖아. 아, 진짜 래파 뭔데? 야, 야, 뭔데. 때리면서.
아, 저거 못 죽여? 못 죽여, 못 죽여, 못 죽어, 못 죽어. 아. 아니야, 저기로 갔네, 잘못이다. 아, 천자를 잘못다. 왜 죽어? 아, 너무 아파. 여기 2등만 할게요. 빨리 죽여주세요. 아싸, 아싸. 됐다, 이거 졌다. 젖을. 거리 조절, 거리 조절. 거리 조절 실패. 하, 누구로 해야 되나. 이게. 아, 이거 진짜. 에고 가자. 솔로로 가자. 솔로가 더 좋으니까. 나 칼을 왜? 칼은 진짜 안 좋다, 이거. 에고야, 에고가 안 돼. 에고 삼성이라고? 아, 나 하차도 없는데. 아, 이럴 때. 야, 코달 뭔데? 코달 뭔데? 쓰고 튀고 튀어, 튀어야, 튀고야, 튀고야, 튀고, 튀고, 튀고. 아, 진짜 저거. 저 뭔데? 저거? 야, 저, 아루? 아루, 아루? 아루, 아루. 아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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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루. 아루, 아루. 아, 이거. 아, 이게 좀, 타이밍이 안 좋았다. 네, 이 판까지만 하고, 한번 끝내보도록 할게요.
혼자 쓰고 공 모으고. 이거 뭔데? 버즈야, 버즈? 버즈야, 버즈야? 빨리 나한테 붙어야 붙어. 안 붙어, 안 붙어, 안 붙어, 안 붙어. 안 붙어, 안 붙어, 안 붙어. 혼자 쓰고, 가자 쓰고, 가자 쓰고. 귀는 척, 컷! 너 끝이다 이제. 너 어딨어? 아. 저렇게 해서 국물 모은다고? 적관적으로. 자, 적관적으로. 존버만 하자. 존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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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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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무한체력, 무한체력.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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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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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와, 이거 뭔데, 뭔데? 야, 에드고 뭔데, 이거? 어, 회기. 몇 개야, 이거? 내용 여기까지 해볼게요. 다음에 하도록 할게요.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